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을 예배 가운데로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우리 마음과 생각과 뜻을 다 내려놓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배가 우리의 특권인 줄 믿고, 예배가 우리의 능력인 줄 믿고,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 가운데 나오기를 갈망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우리가 지고 왔던 모든 무거운 짐 십자가 아래에 내려놓습니다. 우리가 고민하고 싸워왔던 수많은 인생의 문제들과 숙제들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 모든 근심과 문제를 풀어주실 분은 주님인 줄 믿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8장 54절에서 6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27쪽 열왕기상 8장 54절에서 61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물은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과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옵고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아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그가 드렸던 상당히 긴 기도가 이제 마치게 됩니다. 기도를 아마 성경에 쓰여 있는 대로 그대로 하지는 않았을 테고 더 풍부한 내용을 가지고 아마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텐데 성경은 아마 그 내용을 요약해서 아마 실었을 것입니다. 풍부한 솔로몬의 그 어휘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장시간 드리면서 그 많은 백성들이 성전 앞에서 숨을 죽이고 그 기도를 듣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에 정말 그 솔로몬의 마음속에 얼마나 큰 감동과 충만한 기쁨이 일어났을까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다 보면 충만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만 보이고 그 앞에서 우리의 가슴이 떨리고 우리의 눈이 오직 주님을 향해서만 활짝 열리고 그래서 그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있어요. 솔로몬이 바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깊이 깊이 기도하다가 그의 마음속에 떨리고 기쁘고 감격하고 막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그 충만함으로 이제 백성을 향해 돌아서는 것이죠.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축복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내가 어떻게 축복해야 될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참 인간적인 축복이 되기 쉽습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것, 사람에게 꼭 있어야 될 것, 고민하고 근심하는 문제 뭐 이런 것들을 향하다 보니까 시선이 자연히 사람에게로 향하게 돼서 축복은 축복인데 참 사람의 입장에서만 축복이 돼요. 그런데 솔로몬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충만하게 나아가서 그의 눈에 오직 주님만 보이는 그 순간에는, 그래서 그렇게 그 마음을 가지고 돌아서서 축복할 때에는 사람의 근심과 걱정은 조그맣게 돼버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받아야 할 복을 제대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솔로몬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서 거룩한 사람이 되어 거룩함을 덧입어 이제 그 거룩함을 덧입은 영적인 권위로, 왕이라고 하는 권위가 아니라 그 기도의 능력을 힘입은 영적인 권위로 백성에게 돌아서서 그들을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마음속에 이제 기도가 끝났으니까 백성을 축복해야지 뭐 이런 순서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의 마음속이 충만함으로 가득 차니까 갑자기 하나님 앞에 백성을 축복하고 싶어진 것이죠. 그래서 백성을 향해 돌아서서 담대한 마음으로 백성을 향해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곧 그의 신앙 고백이고 그의 기쁨의 표현이고 그의 충만함의 능력입니다. 이렇게 백성을 축복한 이 솔로몬의 축복 기도를 들으면서 우리가 오늘 우리 삶에 무엇이 축복인가, 무엇이 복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먼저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서서 백성을 축복하면서 뭐라고 처음 첫 마디를 여는가 하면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왜 찬송해야 하는가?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이것이 바로 그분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할 근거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그 모든 좋은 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도다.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의 마음속에 정말 100% 동의되고 정말 충만해져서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분의 신실하심을 맛보고 알고 가슴으로 동의가 된 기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선언할 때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고 그것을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리 영혼의 울림으로 동의가 될 때 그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알고 깊이 느끼는 것이 그것이 복입니다. 왜냐하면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깊이 자기 내면에서 동의가 되지 않으면 자꾸 의심하게 됩니다. 자꾸 의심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복을 주실지 안 주실지 자꾸 알고 싶고 의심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달라고 또 달라고 기도하면서 나만 안 주시는 것 같은 착각에 빠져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또 한 군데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으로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민수기 6장 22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6장 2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너는 아론과 제사장들에게 이와 같이 백성을 축복하도록 가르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6장 22절에서 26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모세가 만들어낸 말이 아닙니다. 아론이 그럴듯하게 멋있게 꾸며낸 미사여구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 여호와를 가리켜 나는 이런 사람이니 너는 백성을 이와 같이 축복하라 가르치신 하나님의 축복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뭐라고 하나님은 자신의 복을 말씀하시는가 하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인 줄 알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이 가진 속마음, 진짜 마음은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를 판단하고 심판하고 정죄하기에 앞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은혜 주시는 게 먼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평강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요동치며 괴로워하며 근심하며 불만의 밤을 지새우는 그것을 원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평강 얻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호와를 향해서 우리의 눈을 들어야 합니다. 그분의 자유로우신 얼굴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분의 얼굴을 바라봐야 그분의 마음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것이 복입니다. 그것이 축복이죠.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받고 싶은 복이 있지만 그 모든 복을 다 합쳐서 이 세상에 우리가 누릴 모든 복에 한 100만 분의 100만을 정도 곱하면 이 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이 세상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복이 뭔가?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얼굴을 드는 것. 그래서 우리를 향해 그 얼굴빛을 비추시고 우리를 향하여 그 얼굴을 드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을 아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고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고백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이것이 축복입니다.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복을 다 누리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신다고 했는가 하면 가장 먼저 우리에게 주시겠다 하는 복이 이렇게 하나님과 만나는 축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창세기 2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일곱째 날을 복 주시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일곱째 날을 복 주셨나요? 하나님께서 그날에 안식하셨기 때문에 복 주신 건데 그날에 안식하며 누구를 만나기를 원하셨는가 하면 하나님과 사람이 서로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우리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알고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감격하고 기뻐하는 백성들의 만남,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축복이란 뭔가 하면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의 관계 회복이 축복입니다. 그 관계 회복이 어디서 일어납니까? 예배 가운데서 일어나죠. 그 예배가 있는 날이 안식일이고, 그래서 하나님과 만나는 그 모든 순간, 예배하는 모든 순간은 우리에게 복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복을 어찌 우리가 포기하겠습니까? 이 복을 어찌 우리가 소홀히 여기겠습니까? 예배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인 줄 알아야 합니다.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커지고 세상의 문제는 작아지고, 예배하는 그 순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칼질되었던 세상의 상처는 아물고 낫고 회복이 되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비전과 열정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게 되니 얼마나 큰 복입니까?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는 내 어깨 위에 무거운 짐들이 짐지어져 있어서 내가 어떻게 이것을 감당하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와서 그 무거운 짐 하나님이 져주시겠다고 하니 무거운 짐을 훨훨 털어내고 가벼워지니 이 어찌 복이 아닙니까? 그 복을 누려야 되겠지요. 그래서 예배는 복이다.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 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내게도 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또 어떤 복을 주시는가 하면 신명기 28장에 보면 이런 복을 주십니다. 신명기 28장 7절, 8절, 9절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첫째는 원수를 물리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원수가 우리를 향해 올 때는 우리 약점을 파고들어서 한 길로 우리를 공격해 들어오는데, 신실하신 하나님을 알고 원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원수가 일곱 길로 황급히 도망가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땀 흘려 일하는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이 은총을 더 얹으시겠다는 것이고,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신다 했으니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땅은 어디든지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땅이 됩니다. 그것이 설령 메마른 광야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땅은 복받는 땅입니다. 이런 복을 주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 이런 복을 어떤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명령과 그의 계명과 법도를 두려워해서 꼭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 할 때 바로 그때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아 누리려면 하나님 앞에 전적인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에 세상과 이렇게 저울질해 가면서 옵션으로 믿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 포기하고 하나님만 믿는다고 해서 손해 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우리 마음속에 사탄이 그런 영적 전쟁을 많이 하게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세상 일을 염려하지 않고 세상 일을 근심하지 않고 세상 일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신경을 덜 쓸 것 같으면 그게 마치 내게서 떠나갈 것 같은 착각을 줘요.
실제로는 내가 세상 일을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에 목매고 자꾸자꾸 생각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달라지는 건 없는데, 달라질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 근심과 염려를 놓으면 뭔가 잘 안 될 것 같은 불안감과 두려움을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사탄이 주는 거짓말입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만 순종하고 걸어가면 되지요. 그리고 그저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따라 내 손으로 열심히 수고하고 내 손으로 열심히 밭을 일구고 어디를 가든지 내게 맞서오는 수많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고자 하나님께 간구하고 믿음으로 물리치는 일 외에 아무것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주님은 우리에게 주어야 할 마땅할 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축복이 저주가 될 수도 있음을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말라기서 2장 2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경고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말라기서 <clears throat> 2장 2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저주로 만들려면 기가 막힌 방법 하나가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듣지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들을 귀 있는 자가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귀를 열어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떨리고 하나님은 저의 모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 복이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두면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저주하려고 해도 저주할 수가 없어요. 그런 말씀이 또 성경에 등장하지 않겠습니까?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 23장 3절 말씀. 신명기 23장 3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 저주가 축복이 되게 하는 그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마음에 두고 살면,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따라가기로 100% 마음으로 결정하고 순종하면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저주하려고 해도 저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 저주를 변하여 축복이 되게 한다고 했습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들이 발람에게 뇌물을 주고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라 이렇게 명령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 저주를 축복이 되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주님 앞에 서야 합니까? 마음을 드려야 합니다. 마음을 드리는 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다시 솔로몬의 축복 기도로 돌아가겠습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61절에 말합니다. 그런즉, 결론의 말씀이죠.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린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바쳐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드릴 예배고, 그것이 우리가 받는 복이고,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리고 시험들게 하고 우리를 두려워 떨게 하며 우리로 하여금 비틀거리게 하여도 우리가 우리 마음을 다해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는 한 우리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을 절대 빼앗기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마음을 다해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주님의 사랑 우리에게 임하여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요 면류관이요 우리의 큰 기쁨인 줄 믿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